인사 시간도 맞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1, 2부로 조금 나눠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1부 보이저 미션의 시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보이저입니다.
네.
지금 왼쪽에 있는 거는 보이저 탐사선의 모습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보이저 77년도에 발사됐다고 해서 저기 Since 77이라고 돼 있고, 나사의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이 이제 그 어느 때보다도 야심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보이저 미션입니다. 지금 보이저 미션에 대한 그림을 간략하게 소개를 해놓은 거예요. 이제 1977년도에 보이저 1, 2호가 이제 발사가 되는데 보이저 2호가 조금 며칠 더 빨리 발사가 돼요.
음. <clears throat>
보이저 2호가 빨리 발사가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때 난리가 났습니다. 왜 보이저 2호가 먼저 발사되냐, 보이저 1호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언론들이 엄청나게 얘기가 나오는데 그것과 관련된 내용들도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이게 2호가 먼저 나간 것 때문에
네.
네.
2호가 더 멀리 갔다라고 알고 계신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니까요.
어?
근데 사실 1호가 더 멀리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단 한 번도 빨리 나간 두 달 이외에 2호가 1호보다 멀리 간 적이 없어요.
고치셔야 됩니다.
그렇죠. 오늘 그것과 관련된 내용도 제가 담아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 목성도 가고 토성도 가고, 그 다음에 보이저 1호는 토성의 타이탄을 관측을 하고 거기서 이제 임무를 종료를 하게 됩니다.
이거 봐요.
그리고 나서 태양계 밖을 벗어나는 궤도를 이제 갖게 되고요.
음.
보이저 2호는 이후에 토성을 거쳐서 천왕성을 거치고 해왕성을 거치고 이런 탐사의 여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 쭉 긴 탐사의 여정에 보이저 미션이 시작되기 전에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이 미션이 이렇게 수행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과정들을 거쳤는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asps> 음.
보이저 미션의 현재 상태예요. 이게 어제 자료거든요.
음.
보시면은 보이저 1호는 1977년 9월 5일 날, 그리고 보이저 2호는 1977년 8월 20일, 제 생일이죠. 제 생일날 발사가 돼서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고, 보시면은 보이저 2호가 먼저 발사된 걸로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우리가 궤도님이 언급하셨던 지구로부터의 거리 보시면은 보이저 1호가 훨씬 멀리 있어요. 233억 킬로미터를 가 있고, 보이저 2호는 195억 킬로미터를 가 있죠. 엄청나게 멀리 가고 있어요. 이거를 AU라는 거는 지구에서부터 태양까지의 평균 거리를 1AU라고 그러는데 한 1억 5천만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와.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저 킬로미터를 AU 단위로 변환을 하면은 지구와 태양 거리에 한 155배 정도 가 있고, 156배, 보이저 2호는 한 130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다.
음.
이렇게 가고 있고, 여기서 중요한 게 맨 밑에 부분을 보셔야 돼요. 맨 밑에 부분에 보면은 초록색 띠가 있고 노란색 띠가 있어요.
네.
보면은 보이저 1호도 보이저 2호도 둘 다 노란색 띠가 이제 더 길게 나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숫자가 다르기는 한데 절대적인 수치로 봐도 지금은 이제 노란색 띠가 더 멀리 돼 있어요.
어.
이거는 뭐냐?
네.
보이저 미션에는 charged particle이라고 그래서 전하, 대전된 입자를 감지를 하는 센서를 가지고 있어요.
음, 음.
detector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태양계 내에서는 태양이 내뿜는 입자들이 있거든요.
네.
그 태양풍이라고 그러는데 그 모든 입자들이 태양계라는 전역에 펼쳐져 있어요. 근데 저 초록색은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입자들의 양.
초록색이요?
초록색은. 근데 주황색으로 표시된 것은 태양이 아닌, 그러니까 charged particle이 아닌, 대전된 입자가 아닌 그냥 중성 입자들의 양이에요.
음, 음.
음.
지금 보면은 초록색이 적고 주황색이 많죠.
네.
음.
이 말은 뭐냐면은 태양계를 벗어나 있다는 상황이야.
아, 그럼 태양계 안에 있으면은 그
그쵸?
음.
초록 색깔이 더 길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네요.
그렇죠. 항상 초록색이 길었었어요.
음.
2012년도, 2018년도까지는 항상 초록색 바가 길었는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둘 다 보이저 1호도 보이저 2호도 태양계의 그 영향권에 벗어나서 이제 태양계를 벗어났다라는 것을 저 표시를 보고 알 수가 있는
네.
그쵸.
거죠. 원래 보이저 계획은 목성, 토성, 해왕성, 천왕성을 한 번에 다 탐사를 하겠다는 대장정의 계획이었습니다. 원래는. 근데 이 1970년대 이 당시만 하더라도 우리가 태양계 외행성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 지식이 진짜 너무 많이 부족했어요.
음.
당시에만 하더라도 목성에 그냥 갔던 거는 파이오니어 10호, 11호 정도인데 장비가 고장나면서 많은 정보들을 전해주지 못했어요. 사진도 많이 찍지 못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지금 저 화면은 우리가 망원경으로 봤을 때 목성의 이미지를 제가 일부러 가지고 왔거든요.
음.
음.
저 정도의 이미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천문학자들도 저 정도 이외에 넘어서는 정보를 얻지는 못했었던 거예요. 딱 요거는 제가 텍사스에 있는 친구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텍사스에 있는 망원경으로 찍은 거예요, 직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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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토성을 봐도 딱 저 정도 위성들이 몇 개가 있고 고리가 있고 대기로 이루어져 있고 딱 저 정도까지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외에 뭐가 있지는 않아요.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음.
그러니까 반드시 반드시 탐사가 필요했겠죠. 근데 너무 멀어. 얘네들이 목성도 멀고 토성도 멀고 천왕성, 해왕성은 정말 더 멀고, 그냥 가려면은 20년이 걸려요.
그쵸. 음. 음.
해왕성까지 가는데 20년이 넘게 걸려요.
와.
그런데 마침 이게 보이저 미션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행성 중력의 도움을 받는 거였어요. 이 행성 중력의 도움 없이는 절대 불가능한 미션이었어요. 이 보이저 미션은. 매번 그렇죠.
Swing by.
Swing by. 예를 들면 목성을 돌 때 목성 방향으로 살짝 꺾죠.
음.
지금 보이저 보시면은 보이저 1호에 보시면 파란색이 목성이에요.
네. 네.
그래서 목성을 지나면서 이렇게 살짝 꺾이고, 또 토성을 지나면서 살짝 꺾이고, 토성을 지나면서 꺾이는 모습이 이제 보이저 2호에서 볼 수가 있어요.
음. 네.
보이저 2호에서 또 계속 꺾이고 꺾이고 이래서 중력의 도움을 받아서 방향 전환을 하면서 속도를 얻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음. 음.
이때 중요한 건 뭐예요? 각각의 행성들이 딱 원하는 위치에 있어야겠죠. 이게 이제 보라색이 이제 보이저 1호거든요.
네.
네, 파란색이 보이저 2호예요. 그래서 각각의 보이저가 탐사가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어떤 궤도들을 거쳐갔는지, 보이저 1호는 토성에서 올라가죠.
어.
그때 토성을 지나면서 이제 태양계를 떠나기 시작해요. 그에 반면에 보이저 2호는 계속해서 중력의 도움을 받아서 탐사를 진행을 하는 거죠.
음. 어.
천왕성, 해왕성까지.
와, 신기하다.
네, 목성 찍고 토성 찍고 천왕성 찍고 해왕성 찍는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을 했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원대한 계획이 바로 정말 드물게 일어나는 행성들의 일렬 현상 때문에 일어나는 건데, 이게 일직선으로 딱 한 번에 서는 게 아니고 딱 우리가 일정에 맞춰서 갈 때마다 그 목적지에 도착할 때 우리가 일직선으로 여행을 하면 그 목적지에 도달할 때쯤이면 그 행성이 그 지점에 딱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직선으로 한 번에 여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안 그러면은 이렇게 계속 궤도들을 돌아야 되는데 먼 길을 갈아야 되는데, 한 번에 지금 보시면은 거의 직선으로만 한 번에 갈 수 있는 궤도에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이게 칼텍의 교수님이 1966년도에 이제 논문을 냅니다. 이때 행성들의 중력을 이용하면은 한꺼번에 그동안 탐사하지 못했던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다. 이런 거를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현상이 거의 175년, 176년마다 한 번씩 일어난다고 합니다. 항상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gasps> 섬이 되게 긴데요?
그렇죠. 그래서 1966년도에 플란드레 박사가 이게 가능하다는 걸 나사 JPL에 알리게 되고요. 아까 나사 과학자들한테는 이게 정말 절호의 기회잖아요. 이때 놓치면은 또 175년, 176년을 기다려야 돼. 안 그러면은 한번 탐사선을 보낼 때 3, 40년을 걸려서 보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너무 위험성도 크고 3, 40년 동안 어떻게 과학이 발전할지도 모르는데 그 리스크가 너무 큰 거죠.
어. 음.
그래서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나사의 과학자들은 외행성을 탐사를 해야겠다, 가스 행성들을 탐사를 해야겠다, 이런 계획을 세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좋아요. 이게 시간도 절약이 되죠. 장비도 절약이 되죠. 그리고 장비가 절약이 되면 돈도 절약이 되죠. 시간은 금이잖아. 그러니까 시간이 절약되면은 돈도 절약이 되는 거죠. 그래서 1969년도에 탐사 워킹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두 개의 탐사선을 쏘아보내서 한 개는 1977년도에 발사를 해서 목성, 토성, 명왕성을 탐사를 하게 되는 거고, 다른 한 개는 1979년도에 발사를 해서 목성, 천왕성, 해왕성을 탐사하는 게 원래 계획이었어요. 그리고 그 원래 계획은 보이저 계획이 아니고 저 밑에 보듯이 The Grand Tour라는 저게 원래의 프로젝트 이름이었어요. 그리고 이 워킹 그룹, 이 프로젝트 미션의 체어가 저 두 분이에요. 반 알렌 교수님하고 맥도날드 교수님이에요.
음.
반 알렌 교수님은 여러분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맥도날드.
반 알란데를 발견하신 그 교수님이 이 이제 프로젝트를 추진을 했었어요.
음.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팀을 꾸리는 거죠. 한 23명의 과학자들까지 1969년 8월 3일에 딱 국회하고 우리나라를 치면 청와대 백악관에 딱 제시를 합니다. 근데 이때 말할 때 진짜 멋있었어요. 뭐라고 그랬냐면 당시 대통령이 닉슨 대통령이었는데 닉슨 대통령한테 딱 가가지고 보세요. 이게 이런 현상이 매번 일어나는 게 아니야. 175년, 176년마다 한 번씩 일어나. 175년 전에 대통령인 제퍼슨 대통령은 이 기회를 날려버렸단 말이야. 당신이 닉슨 대통령은 이 기회를 날릴 수 없지 않겠습니까?
음.
역사의 이름을 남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감성을 터치하듯이 설득을 시킨 거죠. 그래서 당신은 이런 실수를 하지 않길 바란다. 그래서 농담 섞인 진담을 통해서 1970년에 7월에 백악관에서 공식적으로 이 프로젝트가 승인이 납니다.
오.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하자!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다가 1971년도에 사실 계획을 세우면은 처음부터 돈을 많이 부르면은 잘 안 돼요. 이렇게 많이 들어?
그쵸. 그럴 수 있죠.
그래가지고 시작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1971년도에 계획을 세웠는데 처음에는 약 7억 5천만 달러의 돈이 드는 걸로 계획을 세웠는데 그러다가 9억 달러로 또 1억 5천만 달러 뭐 이렇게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예산이 늘어나다 보니까 또 말했던 거하고 좀 얘기가 다르잖아. 왜 이래? 뭐 이렇게 돼가지고 되는 거죠. 그러다가 1971년도에 어떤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냐면은 아까 자료 화면 보시면은 오른쪽에 스페이스 셔틀 우주왕복선 프로그램이 백악관에서 승인이 납니다.
음.
그러면은 돈이 어디로 가야겠어요? 저쪽으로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
그래서 원래 승인이 됐던 그랜드 투어 프로젝트가 엄청나게 축소가 되고 사실은 취소가 됐어요. 가지 마라.
그렇게 많은 돈을 썼는데도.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안 돼, 이거 175년, 176년 또 기다려야 되는데 이거 말이 되냐, 안 된다.
음.
그래서 이거를 다시 프로젝트를 가서 들고 가서 원래 있던 돈만큼이라도 줘라. 이것만으로도 우리가 어떻게든 어떻게든 하겠다.
음음음. 음.
그렇게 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설득을 시켜요. 69년도에 70년도에 승인이 나서 2년 동안 계속 정부를 설득을 시킵니다. 그래서 닉슨 대통령이 좋다. 그렇다면은 나머지는 돈이 많이 드니까 너네는 대신 7억 5천만 원을 반으로 줄인 3억 6천만 줄게. 그러니까 두 개만 탐사해라. 행성이 두 개 줄였다고 돈을 딱 반으로 줄이면은 딱 두 개만 탐사하면 <laughs> 되는 줄 알아요.
아니.
약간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1972년도에 이 프로젝트가 이제 그랜드 투어에서 목성 토성 프로젝트로 이름이 격하됩니다. 그래서 메리너 프로젝트라고 이제 되고 예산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3억 6천만 달러로 줄어들게 됩니다.
음.
그런데 이 당시 과학자들은 정말 이게 놓칠 수 없는 기회였어요. 목성 토성은 그래도 갈 수가 있었거든요. 어떻게든. 문제는 천왕성 해왕성이었어요. 천왕성 해왕성은 이때 아니면은 도저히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천왕성을 탐사하고 해왕성을 탐사한 탐사선은 보이저가 유일해요.
음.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간다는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과학자들은 포기를 하지 않았어요.
네.
1972년 12월 13일에서 15일까지 이제 최초의 보이저 프로그램, 그 당시에 메리너 프로그램이었죠. 메리너 프로그램 과학자 미팅이 있었습니다.
어.
여기에. 그래서 한 방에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을 다 갈 수 있는데 그걸 어떻게 놓쳐요? 저기서 이제 작당 모의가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저 미팅에서 작당 모의가 이루어지기 시작해서 1977년 이전에, 그러니까 그때 그 175년 전에는 이런 행성이 늘어섰을 때는 1700년대 후반 1800년대 초예요.
어.
그 당시 탐사라는 게 큰 범선을 만들어서 막 세계 일주를 하고 막 그때란 말이에요.
음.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행성 일렬이 찬스가 왔더니 마침 우리가 기술도 가지고 있어.
그때는 음.
이때를 놓치면 또 175년을 기다려야 돼. 이게 너무 안 되는 거죠. 과학자들한테는 너무 그러니까 큰 열망인 거죠.
아, 이게 기회야. 이게 기회죠. 음.
그래서 이 탐사선을 나사 JPL에서 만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나사 JPL 제트 추진 연구소에서 만들었는데 외행성 모두를 탐사를 할 수 있도록 설계를 시작합니다.
네.
일단 돈은 없지만 설계는 그렇게 시작합니다.
야무져. 음.
하지만 국회에 보고를 하거나 그다음에 백악관에 보고를 할 때는 계속 목성, 토성만 탐사를 하겠다고 말을 해요.
다른 게 있나? 음.
안 그러면은 너네 목성, 토성만 하겠다고 했는데 왜 천왕성, 해왕성이 갑자기 나타나? 안 돼!
음.
이러고 취소해버려가지고 아예 잘릴 염려가 있으니까.
아, 약간 이렇게 큰 플랜을 짜놓고 요 정도만 보여준 거구나.
그렇죠. 이제 그때는 계획은 다 짜놓고 우리는 간다.
음.
이 돈으로라도 어떻게든 간다.
아, 멋지다, 근데.
이렇게 계획은 짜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탐사팀은 그 야망을 계속 이룰 수 있도록 탐사선을 설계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과학자들하고 엔지니어들은 언제든지 천왕성, 해왕성을 탐사를 하겠다고 준비를 하고 있던 거죠. 그런데 외부 탐사선을 하려면 아무래도 장비에 더 달아야 하는 장치도 있을 거고, 또 무언가 측정 장치들도 달아야 할 거고, 통신 장비도 더 좋은 장비를 달아야 되고, 안테나도 달아야 되고, 성능을 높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더 먼 곳으로 가려면은.
그렇죠. 음.
근데 그런 디자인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
어?
아까 말했던 이유 때문에.
아.
뭔가를 더 달려고 하면은 아예 프로젝트가 없어질 위험이 컸었어요. 저 프로젝트는 당시에는 취소 대상 1호였어요.
아.
그래서 근근히 버티고 있는 프로젝트였어요.
어. 음. 음.
정말로.
음.
그래서 외형적으로는 더 멀리 탐사할 것 같은 형태를 보여주면 안 되는 거였어요. 하지만 과학자들은 그거를 설계를 하고 있었던 거죠.
음.
그러니까 과학자들하고 엔지니어들한테는 이게 미션 안에 또 다른 미션이 있었던 거죠. 이 당시에 보이저가 애초부터 그렇게 설계됐던 게 아니에요. 약간의 그 공밀레 같은 개념이 자발적인 공밀레가 들어갔던 거죠. 이때 아니면 못한다.
음. 음.
그리고 1977년 발사가 다가오기 몇 달 전에 이 프로젝트는 메리너 목성 토성에서 보이저라는 프로젝트로 이름을 얻게 됩니다.
음.
1977년 발사 직전에 보이저라는 이름을 얻게 돼요. 이제 미션 중에 미션이라고 해서 이거를 어떻게 새로운 장비들도 달지 못하고 이렇게 했잖아요.
음.
이거를 어떻게 극복을 했냐면은 한 번씩 목성을 지나고 토성을 지나고 천왕성을 지나고 해왕성을 지날 때마다 프로그램을 싹 포맷하고 다시 새 프로그램을 입힙니다.
그렇죠.
그때마다. 그래서 그 장비에 최적화되도록, 그 상황에 최적화되도록 갈 때마다 프로그램을 싹 포맷하고 싹 다시 업데이트 시키는 그런 활동을 했었어요.
어.
진짜 동남아 투어라고 속이고 세계 여행 간 거랑
와, 대단하다.
그렇죠.
비슷해요.
어.
맞아요.
자, 앞바다 갔다 올게요.
<gasps>
그리고 앞바다 가가지고 한 바퀴 돌아서 다시 뒷바다로 들어온 거야.
그렇죠.
예, 슬쩍 그냥.
그죠?
와, 대단하네요.
심지어 swing by로 갔잖아요.
음.
스윙 바로 가요.
이거는 쉽게 말하면 현지에서 일해서 돈 벌어서 간 거야.
<laughs> 그렇죠. 정확해요.
돈이 없으니까 처음에 여행 경비가 부족하니까 가서 거기서 막 버스킹 해가지고 막 깡통에다 돈 모아서 또 가고 또 가고 해갖고 간 거거든요.
맞아요.
아, 정말 대단한
와.
이게 정말 대단한 거예요.
겁니다.
그 당시에 모든 과학적 능력의 집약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진짜로.
궤도 과학자들이 할 수 있는 걸 이 당시에 다 쏟아붓어요.
맞아요. 이렇게 보이저 계획을 준비했던 과학자들하고 엔지니어들은 애초부터 이 보이저 호가 태양계를 벗어날 거라고 계산을 했던 거예요.
음.
그죠? 그렇게 벗어날 거를 알고 있었죠. 그래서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고 이용을 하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마치 우리가 병 속에 편지를 넣어가지고 바다에다가 던지면 어디론가 흘러가서 누군가가 주워가지고 그 안에 있는 메시지를 누군가가 이제 읽어보고 이 사람이 위험에 빠졌나?
네. 아, 맞아요. 음.
아니면 이 사람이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무언가 있는가? 이런 거를 이제 찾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과학자들은 보이저호에 메시지를 넣기로 합니다.
오!
과학자들은 지적 생명체가 만약에 보이저호를 발견을 했을 때 지적 생명체가 우리의 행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을 할지에 대해서 궁금했던 거고, 또 과연 우리는 지적 생명체들에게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그것도 궁금했던 거죠.
음.
이런 계획을 강력하게 주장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칼 세이건이었습니다.
음. 칼 세이건.
네, 우리 한번 랩미팅에서도 다룬 적이 있었죠.
오,
칼 세이건은 아마 20세기 후반에서 가장 유명한 과학자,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유명한 과학자 중에 한 명이었을 텐데, 나사에서 이루어지는 행성 탐사의 많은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었고 심지어 그 프로젝트마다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었어요.
네네.
칼 세이건의 가장 큰 업적 중에 하나가 아마 많은 대중들에게 외계 생명체가 존재할 수도 있을지 모른다는 인식을 심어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음.
그게 칼 세이건이 했던 가장 큰 그 업적 중에 하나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칼 세이건이 남긴 말 중에 아주 유명한 말이 있죠. 이 넓은 우주에 우리만이 유일한 생명체라면 얼마나 큰 공간의 낭비인가. 이 말을 하신 분이 칼 세이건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칼 세이건이 아니고 이 말은 사실 19세기 초 유명한 역사가이자 평론가인 토머스 칼라일이 남긴 말이에요.
음. 네. 음.
그거를 칼 세이건이 전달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장면을 남아있는 걸 제가 어렵게 찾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밑에 자막도 넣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네, 칼 세이건이 맨 처음에 말하길 토머스 칼라일이 말하길 그러고 여기에 대해서
Said, "A sad spectacle. If they be inhabited, what a scope for misery and folly.
네.
If they be not inhabited, what a waste of space."
음.
만약에 생명체들로 가득 차 있다면 이 우주가 끔찍할 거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만약에 우리만이 유일한 생명체라고 하면은 얼마나 큰 공간의 낭비인가 라는 말을 칼라일이 했던 걸 칼세이건이 전달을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때 한 번쯤은 이제 이 말을 우리가 좀 정확하게 알고 가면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좋네요.
사실 이 골든 레코드는 예전에 칼 세이건 편에서 다뤘던 파이어니어 10호에 실렸던 파이어니어 동판에서 모티브를 받은 거였어요. 당시 사람들은 이것이 무의미하다, 뭐 이걸 왜 하냐 이렇게 의견이 분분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이저에 다시 한번 이런 메시지를 전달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단순히 동판에다 그림 하나만 띡 찍어서 보내는 거는 조금 의미가 적은 것 같아.
음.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이제 워킹 그룹을 만들죠.
음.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이제 했을 때 실질적인 아이디어를 준 분이 계세요. 그분이 바로 프랭크 드레이크. 너무나 드레이크 방정식으로 유명한 프랭크 드레이크
음.
음.
교수님입니다. 우리 랩미팅에 되게 자주 등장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지
그쵸.
네.
않습니까? 그래서 훌륭한 이론 물리학자였고, 그다음에 행동력이 정말 뛰어난 분이셨어요.
음.
음.
아이디어도 너무 엄청나게 넘치는 분이셨고, 그래서 이 드레이크 교수님이 아이디어를 제안을 합니다. 어떤 아이디어를 제안을 하냐? 그 동판을 똑같은 그림으로 만들 바에야 아예 레코드판으로 만들자.
음.
LP판으로 만들어서 그 안에 메시지를 넣어서 보내자. 그러는 사람들이 열광을 합니다. 오, 진짜 좋은 아이디어다.
음.
정말 좋은 아이디어다.
네.
그래서 이 계획이 알려지고 나서 사실 보이저 과학자들하고 엔지니어들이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합니다.
네. 어.
음.
왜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을 했냐면은, 사실 보이저 계획의 중요한 부분은 외행성의 탐사예요.
음.
가스 행성들의 탐사인데 모든 사람들의 시선들이 이 골든 레코드에만 집중이 되는 거예요.
아, 메시지로. 음.
외계 생명체의 메시지를 보낸다, 이 개념 자체가 되게 뭔가 임팩트가 있잖아요.
아,
음.
그렇죠?
그쵸.
그래서 사실 프랭크 드레이크 박사님이 당시 보이저 과학자들한테 이쁨을 못 받았다고 그래요. 약간 이제 굳이 꼭 이런 것까지 칼
아, 음.
음.
세이건하고 둘 다 약간 그런 기조들도 있었다 그래요.
음.
그 과학자분들 내에. 이게 골든 레코드입니다. 골든 레코드는 일반적인 LP판과 같은 형식이었는데 오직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금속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네.
LP판은 원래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지는데 금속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네.
왜냐하면은 변형되지 않고 오래 지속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금속으로 만들었던 거고요.
음.
저 안에 총 2시간 동안 재생이 될 수 있는 양의 정보가 들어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1시간 반 정도는 음악이 담겨 있고 나머지 30분은 다른 자료들이 담겨져 있고, 이 골든 레코드에 담기는 음악들에는 약간 기준이 있었다 그래요.
어. 네. 어떤 자료일까요? 네.
음.
첫 번째는 음악이 전 세계 문화를 가능한 한 다양하게 담을 수 있어야 한다.
음.
음.
이런 기준이 하나가 있었고, 또 다른 기준은 누구나 인정하는 명작이어야 한다.
음.
음.
우리가 명작이라고 생각을 하면 걔네들도 명작이다. 우리를 대표할 수 있을 만한 음악일 거다.
약간 우리와 문화와 정서를 좀 담은 그런 건가 봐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골든 레코드에는 세계 각국의 인사말도 들어있고, 베토벤의 운명, 모차르트의 뭐 밤의 여왕,
음.
음.
루이 암스트롱의 노래, 뭐 이런 명작들, 아까 그 기준에 맞는 음악들이 들어있고요.
음.
그 다음에 나머지 30분에는 뭐가 들어있냐, 세계 각국의 인사말, 우리나라의 말도 들어있어요.
네.
안녕하세요가 나옵니다.
유튜브 같은 데 찾아보시면은 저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이 2시간짜리가 풀로 들어있는 게 있어요. 한번 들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들을 이제 인코딩을 해가지고 저기에 이제 넣어놨어요.
네.
아이의 이미지, 그 다음에 이제 피보나치 수열의 같은 이미지, 또 자연의 이미지 많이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외계인들이 저걸 보면은 어떻게 작동을 해?
그쵸.
그렇죠.
모를 수 있죠.
우리는 LP판이라는 걸 알아.
네, 그렇죠.
어떻게 쓰는지도 알아. 근데 아는데 외계인들은 어떻게 해요? LP판을 쓰는지 안 쓰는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그 자료 보시면요, 왼쪽에 있는 게 뚜껑이에요. 그러니까 저 오른쪽에 있는 게 LP판이고 왼쪽에 있는 게 뚜껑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보이저호에 실을 땐 저 뚜껑을 덮었어요.
사용 설명서까지 적어놓은 거구나.
그렇죠. 앞쪽에 사용 설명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LP판에 보면 스타일러스가 있잖아요.
우와.
이렇게 딱 바늘 같은 게 있잖아요.
네. 네.
그 바늘도 저기에 다 포함이 돼 있어요. 연주를 할 수 있게. 그래서 이거 여담이기는 한데 실제로 저게 한번 연주가 된답니다. 보이저가 운행 중에 실수로 연주가 되는데 그때 연주하면은 뭐가 나오냐면 에너지가 나와요.
어떻게 실수로.
연주를 하면 음악이 재생이 되고 뭐 이런 에너지가 재생이 되기 때문에 급하게 확인을 하고 엄청나게 껐다고 그래요. 왜냐면은 궤도가 바뀌면 안 되니까. 그 조그만 힘으로도 궤도가 바뀔 수가 있기
그쵸.
그쵸, 그쵸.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었다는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스타일러스와 그 다음에 재생할 수 있는 카트리지까지 저기 한 세트로 뚜껑까지 해서 이제 들어있다고 합니다. 저 맨 왼쪽 아래에 있는 거는 우리 지구의 위치가 펄사 기준으로, 보통 이제 우주에서 위치를 나타내는데 기준점을 삼는 게 펄사가 이제 에너지가 세고 규칙적으로 이제 신호를 주기 때문에 펄사를 기준으로 이제 우리 위치를 알려주는 그 제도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골든 레코드도 보이저에 실려 있고요. 그 다음에 보이저 설계를 할 때 이렇게 모든 것을 고려를 해서 보이저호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핵발전을 하는 거죠. 그리고 플루토늄을 이용해서 발전을 하게 됩니다. 멀리 나가게 되면은 태양빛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애초부터 저렇게 발전을 할 수 있게 플루토늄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저게 이제 로켓에 어떻게 들어갔나, 제임스 웹처럼 완벽하게 접지는 않고 긴 부분들 있잖아요. 긴 부분들만 이제 이렇게 접어서 큰 전체적인 모양은 유지를 한 채 저 안쪽에 payload에 들어가게 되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아까 보여줬던 그 여러 장비들이 어떻게 기능을 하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저를 준비하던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은 가능한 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리스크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실패란 있어서는 안 돼요.
와.
마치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모든 실패에 대비를 해서 여러 가지 모든 가능성의 테스트를 하고 백업 장치들을 넣고 하지 않았습니까? 보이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이게 이때를 놓치면은 다시는 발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능한 한 모든 리스트들을 만들어냅니다. 우리 네.
근데 저 좀 궁금해요. 다들 그러면은 이 부분을 담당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면 따로따로 따로 모여가지고 이걸로 토론을 할까요?
담당하는 사람들도 있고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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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이 날 때마다 각자 맡은 분야에서 가능한 한 모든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상황들을 다 의견을 내면 그걸 종합을 하겠죠.
네. 음. 아, 그리고 종합을 하고 거기에 대한 백업 플랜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렇죠. 거기에 대한 백업 플랜을 만들어 놓는 거죠.
와, 너무 멋지다.
왜냐하면은 왜 이런 일들은 잘 안 일어나죠.
음,
캠핑 갔을 때 내가 텐트에 있는데 갑자기 홍수가 나서 물이 들어온다든지, 요리를 할 거면은 또 연료들도 충분히 가져가잖아요.
음, 음,
근데 연료가 떨어지면은 어떡하는지, 아니면 불을 지필 수 없으면은 라이터나 뭐 이제 이 스위치가 고장이 나면 어떡하는지, 가능한 한 모든 일어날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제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음,
왜냐하면은 임무를 수행할 때는 절대 AS가 안 되기 때문에.
음,
그래서 나가기 직전에 1977년 6월 16일 날 미국 대통령 지미 카터가 이런 기록을 보이저호에게 남깁니다. 외계인한테 보내는 메시지겠죠. 여기 멀리 작은 세상으로부터의 선물이 있습니다. 우리 이제 보이저호가 선물인 거죠.
어, 음,
이 세계의 소리와 이 세계의 과학과 이 세상의 모든 모습과 음악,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담겨 있는 징표입니다.
음.
이 모든 게 골든 디스크에 담겨 있는 거죠. 여러분과 함께 살 수 있을 때까지 우리도 그렇게 존재할 겁니다.
아, 너무 멋져.
그렇게 살아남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멸망하지 않고 여러 외계인과 만날 때까지 존재를 하겠다라는 메시지를 대통령이 전달을 합니다.
아, 너무 멋지네요.
네. 여기까지가 보이저호의 발사 직전의 준비 과정들, 그리고 그 준비 과정에 얽힌 에피소드들, 이렇게 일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인사 시간도 맞습니다. 여러분 시간을 낭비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